오케이, 갑시다. 빠이. 네. 술탄 빠지고. 이 층에 맥크리. 뭐야? 메르시컷 얘들아. 라인컷 라인컷. 안돼요? 와, 맥크리 일 피. 와, 진짜 에임 개좋았네. 겐지 일 피. 겐지 일 피인데. 거점 왜 안 먹니 우리? 뒷라인 아무도 없어?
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뭐야? 겐지 일 피 컷. 정리하자 정리하자. 앞에 정리하자. 라인 따기 라인 따기.
와우.
오, 라인 따기. 우후. 너무 좋잖아. 와, 뭐야 너. 화물, 아 제발 제발 님도 화물 좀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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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아, 그만해야겠다. 너무 약.
제... 밀고 있었구나. 미안해. <laughs>
하하하.
자리야 미친다 진짜. 화강 날려. 오케이, 그렇지. 뭐야.
에바, 에바, 에바.
돌은 나의 친구. 아하. 나한테 일 데스를 남기다니.
아니, 안 뒤져.
어이가 없네.
자연스럽게 도망간다. 야, 자리 한쪽 앞에 깝친다.
아, 자탄 그냥 채워버려. 기다리세요. 바로 채워드립니다.
오른쪽에 개 깝치는데?
뭐야, 맥크리. 맥크리 오른쪽에 개값이거든요.
대박.
맥크리 내려왔어.
살려, 살려주세요. 존나 아파요. 아, 위도 저기.
메르시 일 피. 어, 뭐야.
위도 문, 위도 문 알지, 문. 거기서 프리딜 한다. 어, 살려주면 좀 해줘.
다 묶었어.
아, 씨발, 킬 하나도 안 떠.
아, 화물, 제발, 화물.
안녕하십니까? 공격력 증가를 걸고 있어.
얘 안 들어온다. 화물, 화물, 화물.
아, 제발, 화물, 제발, 화물. 야, 자리야 하나로 진짜 이렇게 밀고 있는데, 우리.
할게. 있는 방법 있나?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안 되겠다. 맞돌진 할 것 같아.
위도까지 컷, 위도 컷.
나이스. 화물 밀, 화물 밀면서 와.
자리야, 뭐야, 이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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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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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씨발, 이걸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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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와, 자리야 피.
얘 다 개피네, 딜라인.
나이스 위도. 와, 뭐야.
힐 줘봐, 힐 줘봐.
와, 뭐야, 위도. 뭐야, 위도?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미쳤다, 그냥.
아, 내가 이래서 힐러 하는 거라니까?
유튜브 캐릭터 뭘로 만드셨죠? 뭐, 어떤 거, 내 거, 프로필 사진 그거 말하는 거야?
양악할까봐?
그거 저 옛날에 오, 캐팡 방송하던 시절에 받은 팬아트. 근데 제 평균 에너지가 육십구 퍼센트거든요. 너무 성스럽지 않아요? 던질게요.
딜러가 다 있는데 뭘.
상금 일 데스. 맞아줘, 맞아줘, 맞아줘.
위도 위치 좀.
위도 저 이 층에.
위도 위치.
정면 계단에 저기.
왼쪽이 브리.
정면 가봐.
와, 좆될 뻔.
Heal ban nice.
빨리배. 아, 진짜 존나 쳐자네, 나.
일 핀데 저.
조데스가.
파라 잡, 파라 잡는 거 물어볼게. 아, 우리 정크가 파라 잡겠지. 파라 깊이, 파라 깊이, 진짜.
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.
궁 걸게요.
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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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타이어 였다 였다가.
다 없어.
자리야 컷.
거, 거점, 거점.
씨발, 안 살려주네.
자리야 컷.
안 한대요, 그건.
와, 이거 저거 못 잡았다고? 와, 놀래라. 아, 우리 메르시 자거든요?
씨발.
라인 개피요.
김피아 때려요.
라인 컷.
아, 우리가.
나이스. 컷. 에임으로! 아, 에임으로 못 잡았다. 좋다. 어, 나이스 더다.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해.
정말 고마워요.
<laughs> 아, 아, 씨.
미안.
괜찮아, 궁 와. 이걸로 한타 막자. 타이어 준비해요. 어, 씨발, 뭐야, 이거. 들어와라. 뒤에 맥크리랑 브리, 뒤에 맥크리랑 브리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아, 궁을 어떻게 못 걸겠더라. 다 흩어져 있어서. 아, 왜 내가 방벽 피면 안 때려주냐? 얼탱이가 없네. 뭐야, 맥크리. 어, 샹.
공을 저딴 식으로 걸 줄이야. 자리야. 캐리.
어차피 내 파츠인데 볼래? 보지 말까?
와, 평균 에너지 칠십일 퍼센트.
아, 봐야겠다. 어차피 내 파츠니까. 봤지? 존나 멋지지?
나가, 뭐해?
아, 이거 맥크리 이불 안 잡았어.
<laughs>